안녕하세요. 시즌2로 돌아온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저희 탄탄건프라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모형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에게 준비해서 보여드릴 내용은 panel line입니다. 지난 시즌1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기본 panel line 정리라고 잠깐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개인 커스텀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한번 살펴보고자 하니 같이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panel line 작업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시즌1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에서는 여러분들 커스텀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저는 6mm와 3mm를 준비를 했는데요. 6mm panel line 가이드를 적당량 잘라줍니다. 그리고 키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라인에 맞춰서 대시면 되는데, 이런 작업을 하실 때는 이 방법도 있지만 보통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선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양쪽에 몇 미리 정도 띄시고 샤프 등을 이용해서 점을 찍고 그 점을 연결해서 선을 그으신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게 일반적이기도 합니다. 저는 일단 좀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 가운데 라인을 맞춰준 후에 panel liner로 0.15를 준비했습니다. 얇은 선을 그리기 위해서 0.15를 대고 첫 번째 선을 그으실 때는 약하게, 처음부터 세게 누르시면 이게 어긋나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대고 그냥 살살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그 라인에 맞춰서 조금 더 깊게 깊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어보시다 보면 뭔가 탁탁 걸리는 느낌이 나는 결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 킷을 반대로 돌리셔서 그어주시면 부드럽게 진행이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해보시면 경험을 하실 수 있고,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이제 고기를 썰어 드실 때 결이 있는 방향으로 고기를 썰게 되면 혹은 자르게 되면 잘 잘리는 걸 경험하셨을 텐데, 이 panel line도 마찬가지로 반다이 킷 혹은 이제 플라스틱 킷 자체에 있는 이 결을 거슬러서 하시게 되면 울퉁불퉁하고 삐죽삐죽해지니까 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반대쪽 방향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천천히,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그 선에 맞춰서 조금 더 깊게 먹선이 들어갈 정도의 깊이가 되었다 싶으시면 멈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panel line 테이프를 떼어내시면 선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커스텀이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례를 보시다 보면 여러 가지 선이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방금 그은 선을 가로질러 가는 가로선을 하나 더 넣을 텐데요. 이 두께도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미리수를 그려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anel line 테이프를 대셔도 되는데 저는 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던 3mm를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적당량을 잘라주시고 핀셋 등을 이용해서 잡으신 후에 이제 이 라인이 위쪽 혹은 아래쪽에 갈 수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아래쪽에 한번 대보고 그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꼭 3mm라 되는 건 아니고 5mm도 상관이 없고 여러분들의 원하는 높이에 맞춰서 대주시거나 그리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panel liner 0.15mm를 가지고 첫 번째 선은 천천히, 그리고 그 라인에 맞춰서 두 번, 세 번 조금씩 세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었던 선과 양쪽이 맞닿게 되면 완료가 되고, 떼어내 주신 후에 처음 그었던 선을 한 번 더 정리하는 의미에서 그어주시고, 그리고 마무리는 사포 등을 이용해서 한번 갈아주시면 훨씬 더 깔끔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을 긋고 그 위에 이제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샤프 등으로 선을 긋고, 지금 보여드렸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이번에 panel line 가이드를 한번 대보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과 같은 내용인데요. 선을 긋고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이 선에 맞추어서 한쪽 면을 정확히 맞춰주시고, 마찬가지로 panel line을 가지고 그 panel line 가이드에 대고 천천히 그어주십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천천히, 두 번째부터는 그 조금 파인 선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더 진행을 하시면 되고, 이때도 결이 느껴진다 싶으시면 돌려서 반대로 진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panel line을 긋다가 실수로 삐져나왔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부분은 시즌1에 panel line 긋기라는 부분 정리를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편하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처음 panel line을 긋다 보면 좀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좀 삐져나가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위해서 건프라이머라고 하는 국내 업체에서 panel line 가이드가 나왔습니다. 이 panel line 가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쓴 것과 조금 다르게 가운데 부분에 홈이 파져 있어서 그 가운데 라인을 저희가 그렸던 부분에 대어주시고 panel liner로 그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좀 편리한 점은 양쪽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준다는 부분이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직도 그렇긴 하지만 긋다 보니까 옆으로 삐져나가거나 잘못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삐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고 양쪽에서 타이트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초보인 분들은 훨씬 더 편하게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번 쓰시고 버리는 게 아니라 세척 후에는 두세 번 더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편하게 처음엔 연습용으로 이렇게 해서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떼어내 주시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오늘 시즌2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시즌1에서 기초 도색을 위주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좌가 진행되었다면, 이번 시즌2에서는 여러분들 개인의 커스텀 작업을 하실 수 있는 부분에 맞춰서 조금 더 깊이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간단간단한 팁이지만 적용해 보셔서 이 강좌가 끝날 때쯤에는 여러분들만의 느낌이 나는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